안녕하세요. 나한강의 빠르고 실용적인 초급 한국어 오 장 머리, 어깨, 무릎, 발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목욕탕 노래방 한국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노래부터 연습해 볼게요. 생각보다 이 노래가 많이 어려웠나 봐요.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어디서 이 바람은 시작된 건지, 산 너머인지 바다 건넌지 너무너무 얄미워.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그러면 오늘 배울 노래는 조금 쉽습니다. Head and shoulder, knees and toe, knees and toe. 이 노래 영어로도 많이 알고 계시죠? 한국에도 이 노래를 같은 음에 맞춰서 아이들이 부르는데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코, 귀. 끝에 부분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 오늘의 기본 어휘는 몸과 관련된 머리, 목, 어깨, 팔, 손, 다리, 발. 그리고 정강, 정기검진은 annual checkup, 건강은 health, 그리고 얼굴에 들어있는 눈, 코, 입, 귀, 볼, 턱, 이마 정도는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노래를 가지고 중점적으로 볼 거는 발음 수업이에요. 오늘 노래에 나오는 어깨, 어깨에서 이 깨는 된소리인데 외국분들이 이 깨, 된소리 발음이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된소리 발음 끄, 뜨, 뿌, 스, 쯔를 내려면 배에 힘을 주고 입, 입술을 양옆으로 잔뜩 벌린 후에 목에 힘을 주어서 소리를 내야 해요. 소리가 울리거나 바람이 새는 소리가 아니랍니다. 그럼 다시 해보시겠어요? 끄, 뜨, 뿌, 스, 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두 번째 발음의 규칙은 받침 발음입니다. 무릎에서 릅에는 피읍이 받침으로 들어가 있지만 실제로 소리를 낼 때는 비읍이 있는 것처럼 읽어요. 받침에 오는 대표 소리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이 소리들인데 이 외에 다른 소리는 이 대표 소리로 대체됩니다. 예를 들어 꽃, 꽃. 디귿 받침이나 치읓 받침이나 차이가 없지요. 그런데 읽을 때는 마치 디귿인 것처럼 꽃 하고 읽습니다.
그럼 이 받침이 다르다는 건 언제 알 수 있을까요? 이것은 뒤에 이응이 오는 연음 규칙이 이어지면 그러면 알 수 있어요. 꽃이, 곳을, 곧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사실 이 발음 규칙 때문에 한국에서도 어린아이들이 맞춤법 연습이라든지 받아쓰기와 같은 훈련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분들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계속 연습하시면 언젠간 자연스럽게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배웠던 노래를 다시 한번 불러보면서 복습을 해볼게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코, 귀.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할 게임을 하나 소개할까요? 몸의 일부를 손으로 가리키면서 어, 단어를 공부하면 기억에 더 오래 남는다고 해요. 코코코코코코 팔. 마지막 문제는 코코코코코코코코 배꼽! 오늘 배울 단어의 노래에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배꼽, 배꼽 기억하시죠? 된소리 발음, 목을 짜듯이 목을 눌러서 내는 소리입니다. 배꼽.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도 아, 하, 그럼 목욕탕에서 열창하시고요. 한국어 공부도 힘내서 계속 하시길 바래요. 그럼 한국어 하면 나한강!